십일월에 지스타가 열릴 예정인데 여기서 에프씨 온라인 섭종 얘기를 하고 다음 시리즈를 공개할지.
지금 섭종을 해서 새로운 시즌을 출시하는 거, 새로운 이제 에프씨 온라인 투를 출시하는 게 작은 일이 아니거든요. 이에이에서 봤을 때나 또는 넥슨에서 봤을 때 이걸 분명히 지스타에서 공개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지스타가 사실 일반인들한테 보여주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그런 게임 업계나 다른 이제 회사들한테도 보여주는 그런 자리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 지스타가 일 년에 한 번 있죠. 이번에 십일월이 있고 내년 십일월이 있는데 내년 십일월은 사실 늦다.
음.
내년에 만약 지스타에 공개를 한다 하면은 그 다음 연도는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를 한다는 거거든요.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.
섭종.
네.
근데 그 이 K리그가 언제까지 하느냐도 되게 중요시 봐야 될 것 같아요. 섭종을 얘기하자면은 그네가 이 K리그가 몇 시즌 하기로 계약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.
물론 십일월 달에 지스타 나오자마자 바로 섭종은 아니고 이제 그때 일시를 공개하겠죠. 뭐 내년 한 사월이나 오월 정도에 새로운 게 출시를 하고 뭐 몇 개월 동안 동시 운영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에프씨 온라인은 몇 개월 뒤에 이제 섭종된다.
음.
네.
이게 얘네들이 피파 온라인 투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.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보면 되잖아요. 그런데 얘네들이 출시했을 때 게임이 좆같다? 이러면은 이거 화딱지 열리는데요.
오히려 이런 거 보면은 저는 좀 두려워요. 아, 이제 진짜로 얘네들이 완성이 됐고 홍보만 남았구나. 원래 투자 안 하던 애들이 이렇게 갑자기 투자한다고?
에프씨 온라인, 피파 온라인 사가 출시됐을 때 엔진을 피파 십칠 엔진을 쓰잖아요. 그렇게 봤을 때는 한 이, 삼 년 전 거를 가져왔다는 건데, 그럼 에프씨 온라인 투도 엔진을 이, 삼 년 전 거를 가져온다 하면은, 어, 피파 이십일, 피파 이십이 이거를 가져올까? 아니면은 똑같이 서든어택이나 넥슨처럼 쓰레기 엔진을 계속 유지할 것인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